옛날 옛적 영동 지역에는 깊은 숲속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산과 강으로 둘러싸여 있어 외부와의 왕래가 어려웠지만 그 덕분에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연을 숭배하며 천신과 지신에게 매일같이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어느 날 밤 하늘에는 별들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을의 덕망 높은 무당은 하늘을 바라보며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 기운이 아주 강력하고 신비로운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다음 날 무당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큰 제사를 준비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천신께서 어떤 메시지를 보내려 한다고 믿었고 마을 사람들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제사가 시작되자 밤하늘에는 무수히 많은 별들이 더욱 선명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늘에서 빛나는 강이 흐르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한 줄기 강렬한 빛이 마을의 중심에 있는 거대한 오크나무 앞에 떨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놀라며 그곳에 모여들었습니다. 그 빛이 가라앉고 난 뒤 그 자리에 한 마리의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여우는 평범한 여우가 아니었습니다. 그 여우는 은빛 털을 지니고 있었고 눈은 별빛처럼 반짝였습니다. 마을의 무당은 여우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하늘의 사자인 별빛 여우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무당은 별빛 여우에게 경외심을 가지고 물었습니다. 위대한 여우여, 이곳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별빛 여우는 조용히 하늘을 가리키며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이 마을은 천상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하지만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생활하고 천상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마을 사람들은 여우의 말을 경청하며 앞으로의 삶에서 자연을 더욱 존중하고 서로 돕기로 다짐했습니다. 별빛 여우는 마을을 한 바퀴 돌며 그들에게 따뜻한 운명을 축복했습니다. 마을의 모든 존재들이 그 순간 자연의 한 부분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별빛 여우의 가르침을 삶에 반영하며 조화로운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해마다 여우가 처음 나타났던 날을 기념하여 축제를 열며 숲과 하늘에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영동의 한 작은 마을은 천상의 원천과 함께하는 삶을 지키며 소중한 전통과 신앙을 후세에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영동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민속신앙의 한 단편으로 자연과 하늘의 비밀을 품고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여수의 바닷가 마을 용왕을 모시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바다의 풍요로움에 크게 의존했지만 그들은 그 풍요가 용왕의 은혜 덕분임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매년 봄마다 용왕제를 지내며 그들의 바다 수호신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했다. 어느 해 봄, 마을 사람들은 성대한 용왕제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며 용왕을 기쁘게 할 성대한 제사를 준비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맡아 준비하는 동안 어린 소녀 수미는 자신의 고양이 호야와 함께 해안가를 거닐고 있었다. 수미는 작은 바위 위에 앉아 멀리 바다를 바라보며 용왕과의 신비로운 만남을 상상하고 있었다. 그녀는 호야에게 이렇게 속삭였다. 호야야, 만약 용왕님을 만나면 뭘 부탁할래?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물고기를 주도록 부탁할 거야. 호야는 마치 이해한다는 듯이 그녀를 응시했다. 그날 밤 수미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 휘황찬란한 바다 궁전에서 용왕이 수미에게 미소 짓고 있었다. 용왕은 풍요로운 보따리를 그녀에게 내밀며 말했다. 이 보따리를 열면 마을에 큰 복이 내릴 것이니라. 반드시 제사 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수미는 깜짝 놀라 눈을 떠 보았다. 꿈이 너무나도 생생했기 때문에 당황했다. 다음 날 아침 수미는 그 꿈이 잊혀지지 않아 가족과 친구들에게 말하려 했지만 모두가 바쁘게 용왕제 준비에 열중하고 있어 그냥 마음속에 간직하기로 했다. 그리고 마침내 제사날 마을 광장에 사람들이 모두 모였고 수미는 꿈의 황홀한 장면을 계속 떠올렸다. 용왕제를 시작하며 마을 어르신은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기도를 드렸고 사람들은 용왕께 존경과 감사를 표현했다. 그 순간 수미는 갑자기 꿈에서 받은 보따리 이야기를 떠올리며 용기를 내어 마을 사람들에게 그 꿈과 보따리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처음에는 모두가 놀랐지만 그녀의 진실한 마음에 감동하여 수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이야기를 들은 마을 어르신은 이 상황을 단순한 꿈으로 넘기지 않고 용왕께서 수미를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신 것으로 받아들였다. 그래서 수미가 꿈에서 받은 보따리를 상징하는 특별한 의식을 준비했다. 그 의식은 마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누고 서로에게 베푸는 것으로 그 의미는 용왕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었다. 결국 용왕제는 끝났지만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더욱 단합하고 해마다 그 전통을 이어가게 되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들 마을은 항상 풍족한 어획량에 많은 축복을 받게 되었다고 한다. 여수의 전설에 따르면 그 모든 것이 수미의 순수한 마음과 용왕의 은혜 덕분이었다고 전해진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전 임실이라는 작은 마을은 산과 들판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곳에는 다양한 민속신앙과 전설이 전해 내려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용의 눈물과 관련된 전설이었다. 옛날 옛적 임실의 한 산속 깊은 곳에 용이 살고 있었다고 한다. 이 용은 특별히 사악하거나 위험하지 않았으나 자신의 영역에 대한 침범을 허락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용이 산을 지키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 산을 용산이라 부르며 존경의 표시로 가까이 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임실에 큰 가뭄이 찾아와 농작물이 모두 말라 죽어갔다. 사람들은 비를 기원하며 하늘에 기도했지만 하늘은 그들의 간절한 바람을 외면한 듯했다. 절망에 빠진 마을 사람들은 용산의 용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전설에 의하면 용에게 진심으로 요청한다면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희망이 남아 있었다. 마을의 어르신 몇 분이 용산으로 향했고 계곡 깊은 곳에서 용을 만날 수 있었다. 그들은 용에게 마을의 상황을 설명하고 비를 내려줄 수 있기를 간청했다. 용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하더니 사람들의 간절함을 느꼈다. 그리고 용의 눈에서 커다란 눈물이 흘러내려 계곡을 이루었다. 그 계곡은 점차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고 그 물줄기가 내려와 마을로 흘러들어갔다. 마을 사람들은 용의 기적에 감격했고 기적적인 물이 마을의 메마른 땅을 적셨다. 땅은 다시금 생명력을 되찾고 농작물은 풍성하게 자라났다. 사람들은 그 계곡을 용의 눈물 계곡이라 부르며 그날의 기적을 기억했다. 이후 임실의 사람들은 매년 그 장소에서 제사를 지내며 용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들의 후손들에게 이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다. 이로써 임실의 사람들은 용의 보호 아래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 세월이 흘러도 용의 전설은 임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었고 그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쳐준 소중한 이야기가 되었다. 이처럼 임실의 민속신앙은 그들 문화의 한 부분으로서 자연을 존중하고 조화롭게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전달하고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바닷가 마을 태안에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민속신앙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한 이야기는 용왕이 축복을 받은 어부에 관한 것입니다. 옛날 태안에는 바다와 가까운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주로 어업에 종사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그 중에서도 한 어부인 김 서방은 바다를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아침 햇살이 바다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기 전에 일어나 조용히 자기 배에 올라타 바다로 나가곤 했습니다. 김서방은 바다에 나가면 하루 종일 물고기를 잡고 날이 저물 때쯤이면 돌아와 가족과 마을 사람들과 함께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유독 성실하고 헌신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날은 아무리 애를 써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돌아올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김서방은 예전처럼 새벽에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날은 쌀쌀한 바람이 부는 늦가을 아침이었습니다. 물고기는 좀처럼 잡히지 않았고 점심이 지나도 그는 빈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문득 커다란 파도가 몰려왔고 김서방은 순간 평소 다니던 경로를 벗어나 어딘지 모를 곳으로 밀려가게 됐습니다. 파도가 잦아든 뒤 정신을 차려보니 그의 눈앞에는 평소 본 적 없는 아름다운 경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색색의 산호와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그 주위를 헤엄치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커다란 용왕상이 우뚝 서 있었습니다. 김서방은 조심스럽게 용왕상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 용왕상 앞에서 물결이 일더니 고귀하고 장엄한 용왕이 자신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용왕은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김서방에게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오, 인간이여. 너는 누구보다도 바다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아끼지 않은 성실한 자로구나. 내가 이곳에 온 것은 우연이 아니니라. 너의 착한 마음을 보답하리라. 용왕은 손을 휘저으며 일렁이던 물결 위로 빛나는 구슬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 구슬을 김서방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구슬은 바다의 은총이니 이 구슬과 함께하여 너의 마음이 바다와 하나가 된다면 언제나 풍요로운 바다의 축복이 따를 것이다. 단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항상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을 지켜야 하느니라. 김서방은 용왕의 말을 깊이 명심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구슬을 품에 안고 다시 길을 재촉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벌써부터 커다란 물고기들이 한가득 배에 실렸고 김서방은 너무나 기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그 후로도 김서방은 늘 용왕의 은총을 마음에 새기며 물고기를 잡을 때마다 마을 사람들과 자연의 소중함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성실과 겸손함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았고 마을 사람들은 그 덕분에 항상 풍요로운 삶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태안 사람들에게 전해지며 바다의 보호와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안은 지금도 바다의 축복을 지키며 용왕의 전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마을입니다.